조직스토킹 범죄, 당신의 가족도 위험하다. 국제적 인식 확산의 긴급 필요성. 조직스토킹 범죄, 우리가 모르는 그늘. 조직스토킹 범죄는 이제 단순한 개인의 고통이 아니라 사회 전체의 안전과 평화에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범죄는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다양한 사람들에 의해 조직적으로 행해지고 있으며 그 심각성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과 친구도 이 범죄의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에서 이 문제에 대한 인식을 함께 높여야 할 때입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다수의 가해자가 특정한 피해자를 장기간에 걸쳐 괴롭히는 범죄 행위입니다. 이들은 주로 피해자 주변에서 집단적으로 나타나며 불쾌한 말이나 위협적인 행동으로 피해자를 심리적으로 압박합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를 향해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을 속삭이거나 큰 소리로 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아이와 외국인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동네 사람들, 공원에 있는 많은 사람들, 심지어 인천공항에서도 이러한 괴롭힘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이 범죄는 단순히 개인을 괴롭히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사용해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등의 방식으로 피해자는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피해자는 극심한 불안과 우울을 경험하게 되며 이는 결국 심리적, 신체적 건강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피해자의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 조직 스토킹의 실체는 단순한 개인의 괴롭힘을 넘어서 피해자를 향한 뇌파 생체 실험 및 전파 무기의 공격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피해자가 자신의 의지와는 다르게 조종당하게 만들거나 심지어 생명의 위협을 가할 수 있습니다. 정부나 관련 기관의 무관심 속에서 이런 범죄가 더욱 끔찍해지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마치 인간 실험의 대상이 되듯 자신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폭력이 아니라 인권 침해이자 범죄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